네, 이렇게 신나게 이제 시작한 두 번째 공연, 과연 어떤 사연이 저희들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지, 또 이곳 기장시장까지 소환시켰을지가 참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 부산 기장시장에서 작은 횟집을 운영하는 57살 정영태라고 합니다. 이번에 청춘밴드가 찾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사랑하는 제 아내를 위한 공연을 신청합니다. 저희 부부가 시장에서 횟집을 시작한 지도 올해로 25년이 훌쩍 넘어가네요. 오랜 세월 쉬는 날도 없이 시장을 오가며 아들, 딸 훌륭하게 잘 키워낼 수 있었던 것은 옆에서 든든히 함께해준 저의 아내 덕분입니다. 1년 전부터는 제가 시장 번영 회장까지 맡게 되면서 아내 혼자 가게 일을 보는 날도 많아졌어요. 일손이 부족해 많이 힘도 들 텐데 언제나 싫은 내색 없이 저에게 힘이 되어주는 아내입니다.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는 핑계로 애정 표현 한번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이 자리를 빌려 아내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어요.
처음에는 거의 뭐 옆에서만 도와주면 된다 해놔놓고 다 시켰죠. 만 25년이 지나갖고 6년차 들어가는데 굉장히 고생 많았죠. 그래서 다 미안하죠. 애들 키우고 하면서 애들도 토요일 일요일 나와서 하고 해도 뭐 좀 힘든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뭐 기회가 돼가지고 사연을 신청했습니다.
저는 비록 가게를 지켜야 하기에 함께 공연장에 갈 수는 없지만 제 아내 그리고 시장에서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는 이모님들께 특별한 공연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. 우리 식구들 잘 부탁드려요. 이렇게. 와, 진짜
와.
야, 정말
너무 멋있다.
야.
이 사연의 주인공이 어디 계실까요?
사장님은 안 오셨어.
아, 여기 계시는구나.
와, 아내분.
아이고, 그러시구나.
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은 이모님들.
아, 남편이 평소에 자상하세요? 어떠세요?
경상도 남자.
음.
딱!
딱.
표현이 별로 없다 합니까?
네.
아, 그러면 뭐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순간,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거든요.
맞지? 순간 바쁘다 보면 서로 성격이 이렇게 부딪힐 때가 있어요. 그때가 좀 힘들고 표정 관리 잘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손님들이 계시니까.
음.
그래
어.
그럴 때 어떻게 넘어가세요? 만약에 그렇게 딱 서로 성질이 예민해졌고 표정이 막 서로 지금 막 불타올랐다 그럴 때
그냥 입을 딱 닫아.
극복하는 방법. 네.
<laughs> 그냥 계속 일만 하는 거죠.
어떤?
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그게 조금씩 내려가면서 마음이 좀 진정되고 그럴 때 있습니다.
혹시 어머니 아니면 남편분한테 좀 한마디 한번 <laughs> 한마디.
지금처럼 네, 쭉 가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어머니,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지금 우리 가수가 딱 4명 있지 않습니까?
네.
누구를 가장 좋아하십니까? 서운해하지 않으니까 한 명만 찝어주셔도 됩니다. 네.
제가 제일 제 귀에 많이 들었던 노래는 나무꾼.
나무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박구윤. 그렇다면 박구윤의 노래 나무꾼.
그쵸.
Let's go!
바로 가요?
바로 갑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바로 가나요?
자, 여러분들 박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나무꾼 띄워드립니다.
좋다.
두 분 영원히 행복하시고, 예, 힘들어도 항상 웃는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.
나무꾼.
청춘밴드 화이팅! 신유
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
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아무도
좋다.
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기장에 기장에 사랑해 나무꾼 나무꾼.
와.
감사합니다. 이야.
야, 나무꾼 명곡이에요.
<laughs>
아니 가사가
아, 좋다.
네.
남편분의 마음이 그냥 딱 녹아져 있어요.
아내를 위해서 뭐든지 해줄 수 있는 그런 남편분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띄워드렸는데 괜찮았어요, 어머니?
아니, 어머니 마음에 드셨으면 머리 위로 하트 한 번만 그려주실래요? 아하.
아유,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척하면 척해줘.
지금 꽃다발을 지금 들고 있는 어머니 계세요.
네.
어떠셨어요, 어머니?
이런 자리를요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너무 행복하고요. 마음도 정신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아유, 저는
아니 그 꽃다발은 뭐예요, 어머님?
네.
이따가 드리려고요.
어머니 그 들지 마세요. 왜냐면 어떤 게 꽃인지 구별이 안 가니까.
네. 지금요?
들지.
선배님.
제가 꽃이에요.
아니 근데
예, 아, 왜 그래요? 예.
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셔서. <laughs>
제가 듣기로는 우리 어머니가 꽃을 준비한 이유가 있으시다고 들었어요.
네네.
누가 더 좋아요? 그거를 말하지 마시고
네.
어렵다.
꽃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예, 이게 사실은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하거든요.
네.
예.
그렇죠.
맞아요. 아, 절대로 상처 안 받으실 거죠?
아이, 그럼요.
아이, 그럼요.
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.
네.
저희는 저희 눈 감고 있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 주세요.
<laughs> 아유, 어머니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어머니.
네.
어머니.
야. <laughs>
<laughs> 어머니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꽃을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참 좋네요.
네. 저희가 지금 이게 바로 꽃을 든 남자.
남자. 네, 진행해 주시죠.
네. 저예요?
네.
이 남편의 마음을 담긴 그 나무꾼을 이제 들었으니까 남편의 이제 사랑을 담아서 제 노래 중에 꽃물이란 노래가 있습니다. 이 노래를 평소에는 이제 저 혼자 불렀었는데 친구인 박구윤 씨와 함께 또 이 꽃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꽃물이 들었어요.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굽히고 온 사랑 꽃물이. 어서 내게로 오세요. 어서 손잡아주세요. 나는 그대 남자예요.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. 눈물이 일랑 주지 말아요. 아픔이 일랑 주지 말아요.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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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물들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. 그대를 사랑합니다. 꽃물이 들었어요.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곱디고 온 사랑 꽃물이. 어서 내게로 오세요. 어서 손잡아주세요. 나는 그대 남자예요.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. 눈물이 일랑 주지 말아요. 아픔이 일랑 주지 말아요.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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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물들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. 그대를 사랑합니다. 그대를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